안녕하세요, 퀵스모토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새로운 중고거래 어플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타깝게도 광고는 아닙니다. 타바라는 이름의 어플이고요. 화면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바, 이 타바라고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생긴 지 얼마 안 된 앱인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내려보면 매물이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매물 한 다섯 개 정도 이제 막 시작된 앱인 것 같습니다. 여기 이 오토바이 있고 자전거 있고 킥보드는 아직 없고 용품 뭐 이렇게 뭐 버그만 클러치 슈 헬멧, 이렇게 커뮤니티, 다른 거래 사이트들처럼 이렇게 뭐 커뮤니티에 글도 올릴 수 있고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제가 요거를 왜 소개를 해드리냐면 여기 이렇게 카테고리에 보니까 바이크 매물, 자전거 매물, 킥보드 매물, 뭐 바이크, 자전거, 킥보드 용품 매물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밑에 보면 리스, 렌탈, 보험 상품 이게 눈에 띄어서 혹시라도 우리 퀵 하시려는 분이나 퀵 서비스 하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일단 제가 퀵 서비스를 하니까 퀵 하는 사람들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 주변에서 많이 물어보셨어요. 뭐 오토바이 리스는 없냐, 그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혹시라도 여기에서 오토바이 리스하고 렌트하고 그래서 운행을 할 수 있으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리스를 하면 리스랑 보험이랑 또 같이 되겠죠. 그러니까 초기에 일을 하시려고 하는데 어, 자가용 구입할 자금이 없으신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눌러보면 뭐 전체 매물 이렇게 하면 오토바이 보이고 뭐 자전거 전체 매물 하면 보이는데, 여기 리스 렌탈 보험 상품 이건 아직 활성화되지는 않았나 봐요. 이제 아직 그 앱 생긴 초기라서 그런가 봅니다. 커뮤니티 이런 거는 이제 글도 올려놓고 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진도 올라오고 하는데 아직까지 활성화되지는 않았나 봐요. 그런데 이런 카테고리가 있는 거 보면 이런 뭐 리스, 렌트, 렌트는 이제 우리 놀러 가거나 그럴 때 많이 하죠. 그거, 그 렌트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렌탈. 그 보험도 여기서 뭐 꼭 리스가 아니더라도 일 인차 보험 같은 것도 알아볼 수 있을 것 같고, 우리 뭐 유상운송용 보험도 알아보는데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알려드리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면 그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같은 것도 있어요. 블로그. 저는 인스타, 인스타만 하는데 인스타도 잘 안 하는데 인스타 계정에 보면 간단하게 이렇게 그 설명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여기 일단 여기 보면 타바 오피셜 계정이고요. 어, 바이크, 자전거, 킥보드 사고 팔 때, 내 주변 정비센터 찾을 때, 그런 이제 오토바이 센터 같은 것도 검색이 되게 그렇게 되나 보죠. 회원간 무료 거래 플랫폼 여기 눌러보면, 자, 타바란 무엇인가요 있고, 두 번째 보면 어떻게 거래하나요 해서 타바는 위치 기반으로 내 주변에서 쉽고 빠르게 거래합니다. 지도에서 내 위치 주변으로 원하는 매물을 검색할 수 있으며 정비센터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런 거 보니까 핸드폰 지피에스랑 연동이 돼서 내가 키면 이제 내 위치에서 가까운 순서대로 매물이 보이고 그러는 것 같아요. 찜 기능, 키워드 알림, 댓글 알림, 회원간 채팅 등으로 편하게 거래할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 있고, 팔로우 이벤트, 이제 초기라 팔로우 이벤트를 하고 있나 봐요. 타바 사용 설명서, 구글 앱스토어 또는 앱스토어에서 다운받기. 제가 데스크탑에서 타바 검색해봤더니 그, 그 데스크탑에서 검색하면 안 나오더라고요. 이 어플만 서비스를 하는지 아니면 아직 구축이 안 됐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검색창에 타바 검색하면 나온다고 하네요. 저도 그렇게 해서 다운받았습니다. 자, 다운을 받았으면 최신 중고 매물 둘러보기, 로그인 후에 최신 중고 매물을 둘러보고 자세한 옵션으로 매물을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바로 거래하기. 자, 여기 화면 밑에 보면 매물 검색해서 바이크 누르고 이렇게 볼 수 있고, 매물 등록 밑에 눌러서 바이크 해서 로그인해서 쓸 수 있고, 지도 검색 바이크, 음, 지도 검색이 되나 봐요. 그냥 지도. 그리고 뭐 바이크, 자전거, 킥보드에서 바이크 정비센터 찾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동치고 그러면 나오나 봅니다. 아직 초기라 막 활성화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도 설명해 드렸듯이 이 앱이 활성화되고 매물 많이 올라오고 그러면 그 이 부분 리스, 렌탈, 보험 이 부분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에 영상으로 한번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 빨리 활성화돼서 우리 오토바이 필요하신 분, 그 다음에 우리 유상운송용 보험 그런 부분도 우리들한테 도움이 되는 사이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